고객의 따뜻하고 풍요로운 삶, 케너텍이 추구하는 최고의 가치입니다.
Well-being and best partner, Kennertek.
케너텍은 20여 년을 한결같이 에너지 기술 개발이란 외길을 걸어오며 꾸준히 성장해온 준비된 기업입니다. 최첨단 산업용 버너 개발, 축열식 연소 시스템 및 가열로 사업을 주도해온 탄탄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내 최초로 소규모 열병합 발전 시스템을 개발, 특허를 취득하여 대전 신동아 아파트를 필두로 서울 사당 극동, 대방 대림, 인천 만수주공, 수원과 평택의 삼성, 대전 계룡대, 유천, 익산, 창원, 마산, 군산의 현대아파트, 대구 청운맨션 등 전국 여러 아파트 단지에 케너텍의 열병합 발전 시스템을 설치하여 성공적으로 가동되고 있습니다. 독일의 만, 린덴버그사, 일본 NFK, 로자이, IHI, 미국의 포스터 휠러, 오스트리아의 폴리테크닉 등 해외 유수 기업들과 협력 및 기술 제휴를 통한 에너지 기술 개발에 회사의 자원을 집중 투자하고 있는 케너텍은 산업자원부로부터 품질 인증 마크인 EM 인증을 4개나 획득하였으며 벤처기업 대상과 이노비즈 인증은 물론 대통령 산업포장과 ISO 9001, 14001 환경경영인증도 획득한 기술로 승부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A capable company for you. Kennertek.
케너텍은 세계 최고 제철소인 포스코는 물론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한국기계연구원, 포항산업과학연구원 등과 공동으로 첨단 에너지 기술의 연구 개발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케너텍의 기술력은 포스코는 물론 INI스틸, 동부제강, 창원특수강, 한국지역난방공사 등 국내 유수업체들로부터 케너텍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으며 인도 이스팟 제철소, 중국 키스코, 일본의 미쯔비시 등과 수출 계약을 체결하며 세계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매년 30% 이상의 높은 성장성 및 안정성이 인정되어 2003년 코스닥 시장에 등록하였으며 2004년에도 국내외 유수기업으로부터 수백억 원의 계약을 수주하는 한편 최근 산자부로부터 국내 최초로 CES 사업, 즉 구역형 에너지 공급 사업자로 승인되는 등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룩하고 있습니다.
Leader of energy technology, 케너텍.
에너지 기술 전문기업 케너텍은 국내 주거문화와 기후적 특성을 반영한 한국형 소규모 열병합 발전 시스템을 국내 최초로 개발, 특허를 취득하여 전국의 아파트 단지에 보급하고 있습니다.
소규모 열병합 발전 시스템이란 뭔가요?
대체 뭐예요?
소규모 열병합 발전 시스템이란 아파트 단지에 가스엔진 발전기를 설치, 전기를 생산하여 사용하고 이때 발생하는 폐열을 이용하여 난방 및 온수 공급 등에 사용하는 케너텍의 1등 특허 기술이 개발한 고효율의 경제적인 에너지 절약 시스템입니다. 기존 중앙난방식 아파트에 비해 약 30에서 40%의 에너지 절감은 물론 24시간 난방이 가능하고 유지보수비 절감과 환경공해물질도 감소시키는 등 케너텍의 열병합 발전 시스템은 주민들의 관리비 부담을 덜어줘 가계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다 케너텍 덕분이죠.
아주 좋습니다.
참 좋아요.
시세가 아주 높습니다.
많이 많이 찾아요.
그렇지. 네.
동파 걱정이 없습니다.
마음껏 웃어도
절약이 된다면서요?
열병합 발전 시스템에 대한 원천 특허 기술을 보유한 케너텍은 국내 최초 도입, 최다 시공에 축적된 기술과 풍부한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완벽 시공을 책임지고 있으며 쾌적한 주거 환경 향상과 에너지 절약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고성능 소형 발전기를 이용해서 난방까지 해결하며.
업계 최초의 열병합 발전 시스템 부문의 ISO 9001 인증과 14001, 즉 환경경영 인증도 획득한 에너지 기술의 선두주자 케너텍은 시설 사용자와 유지보수 계약을 체결하여 철저한 보수관리 서비스를 약속하고 있으며 전국 네트워크망으로 연결된 중앙통제실에서 실시간 원격 모니터링 시스템을 가동, 안정적인 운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세계적인 엔진 제조업체인 독일 만사와 열병합 발전기 전문업체인 린덴버그사 간에 맺은 기술 협약을 통해 보다 확실하고 안정된 유지보수를 제공합니다. 케너텍이 국내 최초로 시작하는 CES 사업, 즉 구역형 집단 에너지 사업은 일정 구역 내에서 냉난방과 전기를 일괄 판매하는 에너지 사업으로서 최고 30%의 에너지 절감 및 대기 환경오염 물질 배출 저감을 가져오는 장점이 있으며 아파트 단지, 주택, 상가, 호텔, 백화점 등에 폭넓게 적용되는 효율적이고 경제적인 친환경적인 에너지 사업입니다.
그간 한전에서 독점하던 전기 판매 사업에 케너텍이 국내 처음 참여하게 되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Low cost, highest efficiency. Kennertech.
세계 최고의 포스코 제철 현장에서도 그 우수성이 입증되고 있는 케너텍의 최첨단 에너지 기술인 축열식 연소 시스템은 한 쌍의 버너가 교대로 운전되면서 버려지는 열을 회수하여 다시 사용함으로써 기존 설비에 비해서 절반까지 연료 절감 효과가 뛰어나 원가 절감은 물론 외국 업체의 설비를 대체하여 수입 대체 효과 및 친환경적 시스템으로 대기 공해 물질의 배출량을 크게 감소시켰으며 가열로 내 온도 상승 시간의 단축으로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기반 기술인 축열식 연소 기술을 바탕으로 하여 다양한 핵심 설비들이 제철 공장에 적용되고 있는데, 축열 연소식 가열로는 각종 가열로, 용해로, 단조 가열로, 열처리로 등에 적용되며 축열 연소식 열처리로는 소둔로, 도금로, 침탄로 등에 적용되고 ladle 가열로에도 적용되어 포스코의 제철 공정에서 생산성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편 당사는 포스코에 대한 우선 공급권 확보에 만족하지 않고 일본과 미국의 경쟁사에 비해 우수한 기술력 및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국내 제철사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인도를 비롯한 세계 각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New leader and best partner, Kennertech.
지구온난화 방지를 목적으로 하는 교토의정서와 리우협약으로 인해 국내 환경 및 대체에너지 기술 개발이 절실하게 필요케 되었습니다. 환경오염을 최소화하기 위한 여러 가지 엄격한 제약을 만족시키지 못한다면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기업들의 경영은 큰 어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케너텍은 이런 상황을 예견하여 미리부터 환경오염을 최소화하기 위한 친환경기술 개발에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케너텍이 특허를 취득하여 상용화하고 있는 질소 저감 장치는 화력발전소, 공장 등에서 발생하는 질소 산화물을 절감하는 친환경 에너지 기술로 SCR, 즉 선택적 환원 촉매를 이용한 암모니아 접촉 환원법을 활용한 NOx 제거 기술과 thermal NOx 생성을 억제하는 기술인 overfire air와 low NOx 버너가 핵심 기술로서 향후 화력발전소의 대기오염물질 배출 절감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최근 한국중부발전 주식회사와 145억 규모의 공급계약을 체결하고 그 첫 번째 결실을 서천화력발전소에서 거두게 되었습니다.
약 6천억 원 규모의 국내 질소산화물 절감 설비 시장과 전 세계적으로도 무한한 시장이 있어 케너텍 환경기술 산업의 독보적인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Creative and Technology. Kenertec.
톱밥과 같이 버려진 쓰레기도 케너텍을 만나면 소중한 에너지가 됩니다. 바이오매스는 임목 폐기물과 톱밥, 나뭇가지, 볏짚, 왕겨 등 생물에너지 자원을 연료로 사용하는 최첨단 발전 시스템입니다. 유황 성분이 포함되지 않은 연료원을 이용함으로써 친환경적이며 폐기되는 생물 자원의 이용으로 쓰레기 발생이 저감되는 효과를 가져와 저렴한 연료비와 에너지 자원의 소스가 분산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시스템인 바이오매스 역시 국내 최초로 케너텍이 전개해가고 있습니다. 케너텍의 기술연구소는 1999년 설립 이래 많은 실적과 연구 개발을 통해 국내 에너지 기술을 세계적 수준으로 향상시켜 왔으며 지속적이고 끊임없는 연구로 늘 새롭고 창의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21세기 환경에너지 산업을 선도하는 기업 케너텍은 중국 상하이에 케너텍 차이나를 설립하여 첨단 에너지 기술의 세계화를 위한 글로벌 케너텍의 교두보를 구축하였습니다. 친환경 기업인 오스트리아의 폴리테크닉사와 바이오에너지 기술 협약을 통해 국내 바이오에너지 상용화 사업을 전개하고 있으며 친환경 미래에너지 기술 개발에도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창조와 도전 정신으로 고객의 풍요로운 삶을 위한 끊임없는 첨단 에너지 기술 개발, 바로 케너텍의 미래입니다.